신탄리 휴게소. 아, 아, 네. 예, 형님, 저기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요. 화로, 우리 바깥에 쓰는 그, 저기 화로 있잖아, 화로. 바깥에. 그게 바닥에 안 닿잖아요, 그죠? 떠 있잖아. 이렇게 걸치잖아요. 그, 그 바깥에, 그러니까 그게 바닥에 딱 닿나요? 불이, 불이? 불이 닿아요? 아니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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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오, 아니, 근데 밑, 밑에 바닥은요? 바- 바닥 쪽에는 어떻게 돼 있지? 그게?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, 구조가. 네, 네. 아, 뭐, 거기 아까 보니까 껍데기가 타더라고요. 왜냐면은 그 스스로 하면은 이게 쫙 불어갖고, 예, 잠깐만요.